안녕하세요, 소현입니다. 오늘은 쿼크체인 코인 보겠습니다. 금일 현재 약 10.78원으로 9% 정도 상승 중에 있는데요. 쿼크체인이 긴 상승 끝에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조정이 나온 뒤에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앞으로 쿼크체인이 역대급 큰 펌핑 구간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들어 단기간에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재단과 세력이 매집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후 쿼크체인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는데 이 lockup 해제가 시작이 되면 엄청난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그동안 지속적인 횡보 구간 그리고 약 반등과 약 하락만이 반복됐었는데 지금 엄청난 거래량도 들어온 만큼 세력 매집 신호에 따라 반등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 차트나 거시경제에서 움직이는 것보다 세력에 의해서 움직이는 판입니다. 현재 하락하면서 횡보 구간이 길어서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이전 최고점 상승 때 1차 lockup 일정만 나오고 그 이후 2차 lockup 해제 일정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상승할 모멘텀이 더 남아있지만 암호화폐 시장이 단기 고점 부담과 규제 우려에 밀리며 일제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최근 단기 랠리에 따른 이익 실현 매물과 일부 알트코인 규제 이슈가 맞물리며 조정폭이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그치만 지금 이 조정이라는 것은 쿼크체인만의 문제가 아니죠. 전반적인 시장 자체가 조정장이 찾아왔기 때문에 대부분의 코인들이 조정을 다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느 시점에 사서 어느 시점에 팔아야 되냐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앞으로의 전망, 대응 방법, 재단 일정, 목표가를 정리해드릴 예정이고 어떻게 포인트를 잡아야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설명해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1억 6천을 넘어 신고가를 갱신했죠. 이더리움이나 리플도 엄청나게 폭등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 사이클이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번 불장은 예전 불장 때처럼 모든 코인이 오르진 않을 겁니다. 상승 가능한 코인을 선택해야 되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이번 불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줄 쿼크체인 코인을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쿼크체인 호재에 대해 보자면 TPS 확장 기술, 네트워크를 통해 초당 최대 10만 transaction 처리가 가능한 구조로 확장성과 실사용성을 모두 갖춘 플랫폼입니다. 블록체인의 미래 기술이라 더욱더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EIP 7907 공식 제안에 참여했습니다. 글로벌 이벤트 및 개발 로드맵 진행되어 기술 기대감이 상승되었습니다. 해당 호재들과 관련된 기사도 많이 나오면서 앞으로의 행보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호재들을 바탕으로 기관, 세력, 재단들이 이미 저점에서 물량 매수를 해놨고 그 물량을 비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에 시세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시키면서 매도 준비를 할 텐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선 세력이 될 순 없더라도 최소한 세력이 붙는 자리에서 따라 붙고 세력이 나오는 자리에서 같이 나와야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alt 불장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60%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alt 불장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61.55%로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본격적인 alt 불장이 시작되기 전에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회가 올 때 준비된 자만이 수익을 잡을 수 있겠죠? 자, 여러분, 근데 물론 지금 시장에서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지금 코인 시장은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치고 있죠. 하지만 진짜 주의해야 할 플레이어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이 중국 세력이 굉장히 무서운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중국은 암호화폐를 법으로 금지해놓고도 비공식 장외시장에서 연간 무려 360조 규모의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세력 시장의 중심에 있는 건 중국 코인 브로커들인데 이 중국 브로커들의 매매 계획표를 따라간 코인들은 실제로 며칠 사이에만 100%에서 200% 이상씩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렵게 이 브로커 텔레그램 방에 들어갔고 7월과 8월 매매 계획표 원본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쿼크체인 코인 반등 전략을 포함한 자료를 확보했습니다. 사실 이런 내용은 영상 안에서 전부 설명드리기엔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영상으로 공개를 하게 되면 수급이 꼬일 수 있기 때문에 진짜로 관심 있는 분들께만 문자를 따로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단순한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세력이 어떤 시점에 매수를 하고 어떤 시점에 매도할 가능성이 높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lockup 해제 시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한 전략까지 전부 담아놨습니다. 참고로 lockup이라는 건 묶여있던 대량 매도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 물량이 쏟아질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수익과 손실이 완전히 갈릴 것 같습니다. 세력들이 언제 어디서 매도하는지 알아야 저희도 수익을 낼 수 있겠죠? 그게 바로 쿼크체인 lockup 해제입니다. 최근 신규 상장된 코인들 중 이렇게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코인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제가 무료로 직접 전달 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010-4894-0688 번호로 숫자 8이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둔 호재 기반 전략, 타이밍, 그리고 대응 포인트까지 확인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영상은 언제든 다시 볼 수 있지만 타이밍은 놓치시면 끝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이 흐름 안에서 내가 어디서 진입하고 어디서 빠져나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저한테 자료 받아가셨던 분들 중 마이너스 80%에서 마이너스 90%는 물려있던 분들도 계셨는데 이분들도 결국 수익으로 전환하셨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면 계좌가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쿼크체인 코인 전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4894-0688로 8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